새벽 예배 시작하기에 앞서서 잠깐 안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어제 발표되었던 수도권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로 상향 조정됨에 따라서 우리 창동교회는 오늘부터 드려지는 모든 예배를 비대면으로, 그래서 여러분들께는 온라인으로 송출을 해드리도록 합니다. 물론 시행되는 것은 12월 8일 화요일 내일 0시를 기해서 시행되는데, 저희들은 그 사이에 있는 착오들을 방지하고 미리 준비하기 위해서 오늘부터 새벽 예배를 온라인으로 전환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10월 이후로 새벽 예배에 참석하셨던 모든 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문자를 보내드렸지만 또 전화번호 상에 있어서 오류가 있었거나 어제 미처 문자를 확인하지 못하셨던 분들, 새벽에 오셨다가 그냥 돌아가신 발걸음들이 있었는데 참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 우리 함께 얼굴을 대면하고 이곳에서 예배 드리지는 못하지만 그러나 온라인으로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12월 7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364장입니다. 찬송가 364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찬송가 364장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이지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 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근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 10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250면에 있는 다니엘 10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여러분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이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제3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그때에 나 다니엘이 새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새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첫째 달 24일에 내가 힛데겔이라 하는 큰 강가에 있었는데 그때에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더라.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횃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 이 환상을 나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나와 함께한 사람들은 이 환상은 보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만 홀로 있어서 이 큰 환상을 볼 때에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 하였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으나 내가 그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의 음성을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 드려지는 이 온라인으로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여러분 어느 자리에 있든지 그 자리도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리, 우리가 비록 함께 하지는 못하지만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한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은 이곳 성전에만 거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있는 그 집에도 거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곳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며 여러분들에게 흡족한 마땅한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믿음을 가지고 함께 나아가시고 또 이 새벽 시간마다 우리가 힘을 얻어서 더 힘겨워진 생활이지 않습니까? 더 어려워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얻게 되시는 우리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10장부터 시작해서 12장, 다니엘이 12장까지 있습니다. 여러분, 12장까지 이제 다니엘의 네 번째 환상이 펼쳐지게 됩니다. 이 네 번째 환상은 특별히 묵시문학의 형식을 그대로 잘 가지고 있습니다. 묵시문학의 형식은 보통 세 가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가 보았던 환상, 그리고 그 뒤를 이어 나오는 하나님의 현현, 이 현현이라는 것은 나타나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나타나심에 대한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고, 천사든지 신적인 존재가 와서 그 계시의 내용이 무엇인가 해석해 주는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부분은 다니엘의 눈으로 보았던 이 환상이 기록되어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1절 말씀은 이제 그 배경이 되는 거지요. 1절 말씀, 제가 읽을 때 여러분들도 속으로 혹은 홀로 계시다면 함께 읽어도 좋겠습니다. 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사왕 고레스 제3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자, 여러분, 바사왕 고레스 제3년입니다. 이때가 되었으면 이미 다니엘은 나이가 80줄에 접어들었어요. 벌써 20도 안 되어서 포로로 잡혀왔던 이 다니엘이 80이 넘은 노년의 나이가 되었을 때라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한 일이 나타났다. 여러분, 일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 말로 다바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다바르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일이라는 뜻도 있지만 다바르는 말씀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말씀이라는 뜻으로 우리가 다시 풀어서 읽어본다면 이런 겁니다. 다니엘에게 하나님의 한 말씀이 나타났다. 다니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 마치 우리가 예언서에서 보는 예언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 사용되어지는 그런 어구를 따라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하고 있는 다니엘에게 나타났다. 어떤 말씀이었는가? 그 일은 참된 말씀인데요, 여러분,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다 랍니다. 이 전쟁에 관한 것이다 할 때 전쟁은 또 다른 뜻은 포로에 관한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두 가지 정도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이 포로기가 어떻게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가, 포로기의 남은 시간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는가에 대한 말씀일 수도 있고요. 그 이후에 있을 나라들과 왕국들과 그 나라들 사이에 있을 큰 전쟁에 관한 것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일에 대해서 다니엘이 환상을 받았고 그것을 분명히 깨달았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환상을 보고 난 다니엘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 그것이 2절 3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2절 3절입니다. 그때에 나 다니엘이 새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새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새 이레라고 하면 3주를 의미합니다. 이 3주 동안 다니엘이 겸비하는 시간, 경건의 시간, 낮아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묵상하고 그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께 듣기 위한 이 절제하는 시간이 계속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서 슬퍼하며 애통했습니다. 왜 말씀을 받았는데 슬퍼하며 애통했을까요? 그 말씀이 전쟁에 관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이 포로기에 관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이 포로기가 다 끝난다 하여도 민족의 위기와 민족의 고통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되어진다라는 말씀이, 환상이 다니엘에게 주어졌을 때 다니엘은 자기 민족의 그 미래를 생각하면서 애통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3절에 나오는 것처럼 왜 절제합니까? 어떤 이들은 이것을 금식이라고 하고요. 어떤 이들은 좋은 떡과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않은 절제한 생활이라고 얘기합니다. 왜 이런 시간이 필요했을까요? 하나님께 말씀을 받기는 받았습니다. 받은 게 끝난 게 아닙니다. 그 말씀 받은 것의 뜻이 무엇인가 알기 위하여서 말씀에 깊이 들어가기 위해서, 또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다니엘에게, 그리고 다니엘의 그 말씀을 전해야 하는 이 유대 공동체에게 무엇을 전하시기를 원하시는지 그것을 알기 위해 다니엘에게 겸비하는 시간, 경건의 시간이 필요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이와 같은 반응을 보입니다. 환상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이제 환상의 내용은 4절부터 시작해서 쭉 펼쳐지게 됩니다. 4절 말씀 보실까요? 첫째 달 24일에 내가 힛데겔이라 하는 큰 강가에 있었는데, 이제 새 일에 3주가 지난 시점입니다. 힛데겔이라 하는 큰 강은 우리가 아는 티그리스 강을 의미합니다. 그 강가에 있을 때에 그의 눈에 보였던 환상은 하나님의 모습이다라고 보는 이들도 있고요. 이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의 현현, 예수님의 나타남이 아니냐라고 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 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더라. 6절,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횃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
여러분, 이 모습이 하나님의 모습일 거라고 생각하는 이들의 의견도 맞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아니냐. 요한계시록 1장 13절을 보면은요, 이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13절부터 요한계시록 1장 13절부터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여러분, 유사하지 않습니까? 구약 가운데에서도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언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특별히 우리는 다니엘에서 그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묘사, 표현, 기록들을 자주 살펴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지금 환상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된 겁니다. 이 발견한 다니엘이 어떤 반응을 보였냐면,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그 옆에 있었던 사람들은 환상을 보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럼 환상 보지 못하면 아무 일도 없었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록 그 환상을 본 바는 이 다니엘만 보았지만 그 옆에 있었던 이들도 환상이 임함을 느꼈겠지요. 그 영적인 체험의 그 능력들과 그 위험들을 그들이 경험했겠지요. 그들이 떨며 도망하여 숨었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다니엘 한 사람만, 나만 홀로 있어서 이 큰 환상을 볼 때에, 다니엘도 보면서 어떻게 됩니까? 8절에 보니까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하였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보았는데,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보았는데, 환상을 보았는데 이렇게 될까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이런 존재라는 것이죠. 죄인인 우리가 그를 바라볼 때에 우리는 마치 썩은 것과 같이, 우리는 마치 그 앞에서 서 있을 수 없는 자와 같이 엎드러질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고, 그분의 위엄 앞에, 그분의 임재 앞에 우리는 그와 같이 낮아지고 작아지고 보잘것없는 존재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곁에 계신 분으로, 나의 친구로 때로는 묘사하기도 합니다. 나의 아빠 아버지로 우리 하나님을 부르기도 합니다. 굉장히 친근하고 내 곁에 계신 것과 같고 그렇게도 느껴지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또 기억해야 할 것은 그분의 높고 위대하심, 감히 내 눈으로 담을 수 없고 내 생각으로 담을 수 없는 그분의 크심도 우리는 날마다 기억하며 인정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가까이 내 곁에 계시지만 그러나 그분의 높고 위대하심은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나는 그분 앞에서는 죄인일 수밖에 없고 한낱 티끌에 지나지 않은 너무너무 보잘것없는 존재인 그분의 크심도 우리는 날마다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절 9절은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내가 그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의 음성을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그의 의식이 없어지게 되고 마치 잠든 것과 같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환상이 처음 시작되는 다니엘 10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까? 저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여전히 말씀하시는구나. 이 주제는 우리가 참 많이 다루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여전히 말씀하고 계신다. 특별히 어려울 때에, 특별히 포로기의 그 클라이막스에 있을 때에, 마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있는 어려운 때면 어려운 때일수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시로 보여주시는 그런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아모스 3장 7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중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아멘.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않고는 하나님은 결코 행하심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선지자 아닌데요. 저는 제사장도 아닌데요. 그렇지요. 그러나 이제 신약의 시대가 되면서 우리는 누구나가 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을 수 있게, 누구나가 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함을 얻은 자들 아닙니까? 우리에게도 하나님 말씀하시고 우리에게도 힘든 때면 힘들 때일수록 계시로 보여주실 텐데, 그 말씀을 받아서 말씀의 힘이 여러분을 지탱하게 살아가게 해주는 원동력이 되어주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이 말씀 가운데서 저는 두 번째로 계시를 받은 자, 말씀을 받은 자 어찌해야 하는가를 살펴보게 됩니다. 다니엘은 그 말씀을 받았을 때 3주 동안을 슬퍼하고 애통하면서 자기의 몸을 절제하여 금식과도 같은 이 겸비한 생활, 경건한 생활 가운데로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의 마땅히 해야 할 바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이 이 땅 가운데 적용되어지며 이 말씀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붙들고 스스로 낮아지고 겸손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새벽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저를 통해서 받는다 할지라도 받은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새겨졌다면 그 말씀을 가지고 겸손한 마음으로, 경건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하나님은 이와 같이 계시를 주시고 특별한 체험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구나. 사모하시면 좋겠습니다. 다니엘이니까 이런 걸 경험했지, 뭐 어떤 신령하신 분들, 영험하신 분들, 그분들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룩하신 무리, 성도라면 누구에게나 다 하나님은 환상과 예언과 놀라운 기적과 체험을 하게 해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고 그것을 사모하고, 우리도 이런 체험을 가지고 하나님을 나의 환상 가운데 바라보면서, 여러분, 이게 말씀 없이 간다면 신비주의라고 부르죠. 그러나 말씀의 기초 가운데 이런 체험이 있다면 우리에게는 더더욱 능력 있고 힘 있는 그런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그런 경험이 많이 있어서 힘든 때일수록 그러나 더 큰 경험을 가지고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참 오랜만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3주 동안이라고 예고를 했고요. 아마 3주 동안 이런 상황이 계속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3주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새로운 경험들을 하게 해주셔서 우리가 뒤로 물러서거나 후퇴되어지는 시간이 아니라 온라인이었지만 하나님의 그 놀라움을 더 깊이 체험했다. 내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내가 발견했다. 이런 간증들이 더 많아지시는 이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니엘의 환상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다니엘이 환상을 받은 것처럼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환상으로 보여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있는 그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깊이 체험하고 만나고 우리가 주님의 전에 모여서 예배 드릴 때도 너무너무 좋았지만 홀로 있는 그 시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시간도 또한 우리에게 너무너무 좋은 시간인 것을 발견하시고 경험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경제도 어려워지고 우리의 건강도 위협받고 있고 우리의 삶 자체가 위태위태한 시간을 보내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의 종들의 가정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셔서 우리 주님의 가정들 이 모든 어려운 시간들을 너끈히 이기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이 3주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서로가 얼굴을 바라볼 때에는 진짜 은혜 가득한 얼굴, 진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감사한 얼굴로 서로를 볼 수 있도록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복을 내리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몸된 창동교회 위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기간 동안 창동교회가 주님의 도우심으로 돌보심으로 잘 든든히 세워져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주의 종들 교역자들에게 이 교회를 맡겨 두셨사오니 우리는 이곳에서 기도하며 우리 하나님의 집을 소리가 끊어지지 않고 기도하는 집으로 잘 세워가겠습니다. 주여, 이 자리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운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 성령의 교통하심이 비록 각자의 자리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지만 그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사모하는 사랑하는 창동교회 성도들 머리 위에, 사랑하는 그 가족들 머리 위에, 사랑하는 주님의 몸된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계속해서 이 말씀을 붙드시고 기도하는 여러분의 시간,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힘겨워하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서로서로 합심하여서 중보하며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계신 곳에서 주님의 이름을 주여 부른 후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